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아니하니라. 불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3절에 이에 가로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는 동시에 떨기나무가 안 탔습니다. 불이 붙었는데 안 타고 있는 거예요. 왜 불이 붙었는데 이 떨기나무가 안 타는 걸 말씀하셨을까요? 다른 나무들은 불 태우면 타는데 떨기나무는 안 탔다 그 말입니다. 이게 뭘 가리키냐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선민으로 택하셨는데 떨기나무는 불이 붙었지만은 그 떨기나무가 불타지 않고 계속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민으로 부르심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얼마나 많은 환난과 고난을 당했지만은 지금도 여전히 안 없으시잖아요. 그 옛날에 선민으로 부르심 받은 이스라엘이 지금도 그대로 있습니다. 나 여호와는 해를 낮의 빛으로 주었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규정하였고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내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규정이 피할 수 있다면 이스라엘도 내가 버리겠다. 해와 달과 별들이 <clears throat> 존재하는 한 이스라엘은 지구상에 안 없어진다는 겁니다. 떨기나무가 계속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지금도 존재합니다. 성경대로 회복이 됐고 지금 가장 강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지만은 떨기나무는 여전히 그대로 있습니다. 2000년 전에 이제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교회가 시작이 됐는데 교회는 지금도 계속됩니다. 주님이 교회를 완성할 때까지 교회는 지구상에 안 없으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함께 하시고 교회는 완성될 때까지 주님이 함께 계시고 지구상의 교회가 안 없으시는 거예요. 주님은 기어코 교회를 완성하십니다. 그리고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지만은 타지 않았습니다. 가장 많은 박해를 받은 것이 중에 하나가 성경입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성경이 성경을 그렇게 없애버리려고 했는데 성경도 불같은 시련을 받았지만은 성경은 여전히 존재하고 전 세계에 꽉 차 있고 매년 6억 부 가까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각 사람에게도 주님이 작정하신 것이 있습니다. 불은 타지만은 불타지 않습니다. 한 사람이 구원받고 그 사람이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주님이 그 사람을 통한 계획을 이루시는 겁니다. 이 하나님은 영영이 우리 하나님이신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죽을 때까지. 욥도 말했습니다. 내게 작정하신 것을 그가 이룰 것이다. 한 사람이 사명을 받았으면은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 주님께서 그를 보존해 주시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로마에까지 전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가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헐벗고 출고 떨고 매도 여러 번 맞고 돌에 맞 죽었다 깨어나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기어코 로마까지 갔습니다. 불이 붙었지만은 불타지 않고 여전히 건재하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성장하는데도 많은 핍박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내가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마귀가 제 아무리 역사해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이루어지는 겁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예수님은 오신 목적이 불을 던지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불이 붙기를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불을 붙이기 위해서는 십자가에 죽으셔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받을 세례는 바로 십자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제 아들 영혼에 불이 붙었던 거예요. 그래서 영혼에 사랑의 불길이 붙었고 성령께서 아주 강하게 역사하시니까 짧은 시간 내에 로마에까지 전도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한 사람 영혼에 구원받을 때 성령께서 영혼에 주님을 향한 불타는 사랑을 불러일으키고, 그리고 영혼에 성령을 소멸치 마라 그랬죠. 성령의 불길을 끄지 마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향한 그 뜨거운 사랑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 통해서 역사를 펼치는 거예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습니다. 이것이 구약시대 이스라엘 모습이고 신약시대의 교회 모습이고 구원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그 구원받은 사람이 초라해 보일지라도 구원받은 사람 속에 주의 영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